유월 육일 현충일에 이용식과 원혁이 TBS 교통방송의 메인 프로그램인 구오구오쇼에 출연하였습니다. 원래는 이수민과 함께 셋이서 출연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이수민이 나오지 못했다네요. 그 이유는 이수민 양이 그동안 각종 행사에 같이 뛰느라 과로하여서 몸에서 열이 많이 나고 많이 아프다고 합니다. 그렇죠. 사실 그동안 너무 무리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행사를 하러 거의 전국 곳곳을 다녀야 하는데 이건 체력적으로 특히 여자의 몸으로는 굉장히 힘든 일이지요. 아직 정해진 소속사나 기획사가 없기 때문에 매니저도 없고 셋이서 그 모든 일정을 짜고 운전이 여의치 않을 때는 케이티엑스 등 대중교통을 타고 다닌답니다. 행사를 하려면 짐도 많고 한데 차 없이 어떻게 그 힘든 일정을 소화하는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닐 겁니다. 이용식 님이 울산시의 홍보대사라서 울산도 자주 가는데 서울에서 굉장히 먼 거리지요. 그래서 상당히 무리를 한 모양이네요. 이수민 양이 하루속히 건강을 회복하여 다시 밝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러고 보면 이용식이 체력이 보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칠십이 넘은 나이에 그 먼 거리를 이동하며 거의 매일 행사를 해도 지치지 않는 것을 보면 말입니다. 자식을 향한 무한한 사랑이 이 모든 어려움을 다 극복하게 하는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대단하십니다. 부디 세 분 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건강하세요. 생전 처음 수민이 없이 이용식과 단둘이 방송에 출연한 원혁은 마음의 부담이 매우 컸을 텐데요. 그래서 시종일관 약간 긴장된 모습으로 중간중간 물을 마시며 방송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에 반해 이용식은 늘 딸에게 간섭받았는데 딸이 없으니 하고 싶은 얘기 다 할 수 있어 좋다고 베테랑다운 여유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방송에서 원혁은 자신의 신곡인 사랑꾼을 열창을 했고 또 가수 못지않은 노래 실력을 가진 이용식은 이날 방송에서 원혁과 함께 남진의 파트너 설운도의 사랑의 트위스트를 부르면서 동시에 유머러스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주위를 즐겁게 했는데요. 정말 맛깔스럽고 감칠맛 나는 창법, 이에 더하여 유머러스한 제스처에 시청자들은 흠뻑 빠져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전문 가수라 하여도 손색없는 실력을 가져서 그냥 코미디만 하기에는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드네요. 방송 진행자가 사랑꾼 곡으로 첫 앨범을 내게 된 경위를 묻자 이용식은 아무리 유명한 작곡가가 곡을 주더라도 가수와 맞지 않으면 시청자분들께 사랑받기 어렵다. 그래서 잘 안 된 곡도 다른 가수가 불러서 크게 성공한 경우도 많이 있다. 곡과 가수가 합이 맞아야 된다고 말했는데요. 이에 덧붙여 원혁은 제가 사랑꾼을 부르게 된 건 우연이 아니라 필연인 것 같다. 가수로 데뷔하려고 하면서 많은 작곡가들로부터 곡 제안을 받았다.
그런데 어느 여자분 작곡가가 간절한 문자와 함께 이 곡을 꼭 불러달라고 요청이 왔다. 그래서 이 곡을 받고 컨펌을 받기 위해서 아버님께 들려드렸더니 아버님께서 당장 전화 걸어 어떻게 이렇게 좋은 노래를 줬느냐고 말했다고 하면서 사랑꾼을 데뷔곡으로 선정하게 된 과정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진행자들은 한 목소리로 이 곡은 가사나 선율이나 모두 원혁 씨에게 꼭 맞는 곡이다 라며 이구동성으로 칭찬하였습니다. 그러자 이용식은 사실 그 곡은 내가 부르려고 전화하라고 한 건데 라고 농담을 하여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대부분의 가요가 다 그러하지만 특히 트로트인 경우에는 첫 마디가 그 곡의 성공 여부를 결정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곡의 첫 시작 부분이 매우 임팩트 있고 청중들을 집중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처음 아 깜짝이야 하면서 말하듯이 내뱉으며 시작하는 이 부분이 아주 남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죠. 가사 내용도 지금 원혁이 처한 상황과 잘 맞아 떨어져서 본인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은 점도 매우 잘 맞는다고 보아야겠죠. 또 정통 트로트라기보다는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세미 트로트의 장르에 속해서 세대 구분 없이 즐길 수 있는 노래로 여겨집니다. 연예계에서 잔뼈가 굵은 이용식이 역시 곡을 보는 남다른 촉을 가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니 앞으로 대히트곡으로 역주행하리라 생각되네요. 또 더 핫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